답답했나 봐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인사만 하루 열 번씩 하는.
인사 안 하시기로 했잖아요, 원장님.
네, 아, 지금 셀라어학원 강 원장님이 아, 저희 오셨다고 탑스. 아, 탑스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탑스 예전에 간 것 같은데 거기서 뭐 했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laughs> 저 솔직히 어제 먹은 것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장님, 이렇게 손수 운전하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 저는 뭐 코로나 기간에 항상 운전하고 다녔으니까 이제 오히려 이제는 기사 써가지고 어디 가자고 하는 게 더 불편해요.
아, 아, 그러셨구나. 아이고, 자, 어우, 이게 너무 와이드 해갖고 잘 보일까 모르겠네요. 나, 저는 잘 보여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저 지금 어디 갈게요? 오늘 저 셀라 어학원 원장님이 저희 오셨다고. 야, 여기 탑스라고. 원장님, 여기가 세부에서 제일 높은 곳인가요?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시티랑 막탄 섬까지 다 보이는 데입니다.
예. 와, 네. 저 한번 view 한번 보세요. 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어, 야, 이게, 와, 야, 제가 이렇게 감탄을 연발하는 게 진짜 멋있어서 그런 거야. 어? 아, 저 보면 저기 다리가 보이고, 아, 저쪽이 막탄인가? 와, 기가 막히네. 원장님, 저쪽이 막탄이에요?
지금 여기 시티에서 저기 중간에 보시면 요 바다 건너 다리 브릿지 보이고 저 끝까지가 다 막탄입니다.
네. 예, 예, 예. 막탄?
그렇죠.
아, 네.
왼쪽이 지금 푼타 엔가뇨 지역이라고 이제 유명한 카지노 리조트랑 이제 그런 복합 리조트들이 좀 많이 더 들어오고요.
네. 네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왼쪽에 지금 좀 낮아서 안 보이는데 샹그리라 리조트 유명한 데 있고, 오른쪽이 지금 이게 코르도바에서 저기 제삼 다리 요번에 개통한, 예.
네. 예, 예. 아, 예, 예. 아, 제삼 다리 이번에, 아, 그렇구나. 지금, 와. 지금 보시면 제가 요거 살짝 제가 역사적인 배경을 제가 하나 조사해 온 게 있는데, 저기 보면 저쪽이 막탄 쪽이 라프라프가 있어요. 그 라프라프라는 분이 이게 예전에 여기가 그 추장님인데, 이 굉장히 저는 라프라프 추장님을 좋아해. 왜냐면 라프라프 추장님이 바로 에스파냐의 마젤란과 싸워서 이긴 분 아닙니까? 야, 제가 그래서 아까, 아까 선생님, 어떤 학원 선생님이랑 필리핀 역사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저기 보시면 막탄에 라프라프하고 마젤란을 기념하는 그 동상이랑 그게 있대요. 무슨 공원이. 제가 한번 이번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보고 싶은데, 또 제가 이제 스페인하고 미국 관련된 점령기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한번 썰을 한번 풀어드릴게요. 그게 한 삼십 분짜리야. 자, 오늘은 놀러 왔으니까 좀 즐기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또 관광객분들이랑 관광청에서 많이 이제 준비하신 부분이고, 이쪽이 그러니까 노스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와, 어, 눈 너무 부시다. 와.
그러니까 노스 쪽이 아무래도 딱 보셔도 조금 발전이 좀 덜 돼 있죠.
음.
예, 그러니까 다 사우스 쪽으로 조금 예,
네네. 그러네요. 일단 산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그 말라파스쿠아 북쪽이에요, 남쪽이에요?
북쪽. 그러니까 반타얀 말라파스쿠아가 제일 끝에 가서 거기서 이제 배 타고 들어가는 구조인 거고, 남쪽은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이제 모알보알.
북쪽. 아, 예, 예. 아, 맞아요. 아, 네네. 보, 보홀도 혹시 남쪽인가요?
돌, 보홀은 여기 건너편, 지금 저기 보이는 땅이 보홀이에요.
보홀?
저 먼데 보이는 땅.
아, 아, 저기요?
예.
저기, 어, 끝에?
저기, 예, 끝에, 예. 수평선 부분에 저 산 언뜻언뜻 보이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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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보홀이에요.
아,
지금.
아,
요 앞에, 막탄 앞에가 호핑으로 많이 가는 좀 평평한 땅 있죠?
네네. 네.
거기가 올랑고섬.
아,
아,
호핑으로 많이들 가시는 올랑고섬에서 저쪽에 산호초 지대가 돼 있고, 그 끝에 저기 산 언뜻언뜻 보이시는 데가 저게 보홀입니다.
네네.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난 그래서 여기 포트에서
네.
네.
한 두 시간 정도 걸리죠. 페리 타고.
아,
보홀도 지난주에도 주말에도 한국 학생분들 보홀 갔다 오셨는데 괜찮대요.
네. 네.
지금 거기도 다 정상적으로 복구돼서.
아, 아, 제가 십오 년 전에 첫 여행지가 필리핀 보홀이었어요. 아, 우리 강 원장님께서 또 너무 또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저 막탄을 세부에서 한눈에 바라볼 수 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여기 보니까 이 가끔 이제 필리핀은 무슨 음식을 먹느냐고 좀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데, 이 그릴 음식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바베큐 그릴인데 뒤에 보시면 보이시죠?
예.
바베큐 그릴. 이렇게.
살짝 비싸긴 해도 그냥 이제 점심도 먹고 맥주 한 캔 일찍 오면 그 똑같아.
음. 아,
지금 아직 노을 질 때보다 좀 일찍 오면 맥주 한 캔에 바베큐 하나 먹고 있다 보면 딱 노을 시간 되면 사진도 찍고 깜깜해지면 이제 내려가는 구조죠.
아, 아, 레드홀스는 진짜 못 먹겠어.
완전 소맥 맛이.
레드호스 칠, 육 점 칠 도인가 칠 도 정도 돼요.
아, 이거는 좀, 예,
얘는 무슨, 아, 레몬.
삼 도네.
네, 레몬, 애플,
예.
아,
애플 있고 그거 아마 레몬,
오, 예, 예.
네, 네.
레몬이랑 애플인데 저기 씨지의 김병성 기사님은 산미가 애플 애호가십니다.
네.
달달한 맛을 이제 좋아하셔가지고.
요거는 먹어봤어요, 며칠 전에. 수빅에서. 아, 근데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오, 네네.
그리고 여성분들이 이제 산미가 애플을 많이 좋아하시죠. 근데
아, 그렇군요. 야, 우와, 예. 에?
필센. 아, 나 사진은 안 찍고 요즘 계속 영상만 찍고 있어요.
저, 저, 저 그래서 계속 캡처하고 있어요.
네.
<laughs> 사진이 없어요.
아, 자, 자.
아, 필리핀에서 먹은 맥주 중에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어, 시원해요.
지금 딱 여기 정도 와야 지금 이제 딱 더운 날씨에는 이 정도가 제일 좋잖아요.
예.
지금 이 밑에는
아, 예.
맞아요.
이제 이게 또 한 시간 있으면 <laughs> 이제 또 쌀쌀해지죠.
아.
음.
아, 저쪽에 또 이렇게 또 앉을 테이블이 좀 있네요.
테이블이 있어요. 낮에는 이제 또 저쪽에 좀 앉아 있다가 이제 저녁 되면 다 이쪽으로 다 나오고.
예. 아, 시원해. 아.
낮에는 부지런히 돌아다니시고 저녁 때는 또 쉬엄쉬엄 하셔야죠.
아, 예.
아, 그래도 옛날에 저 출장 다닐 때보다는 엄청 여유로우신 그건데, 제가 하루에 학원 네 개씩, 네 개에서 다섯 개까지 찍고 가는데, 그러니까 점프 점프해서 네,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까지 뛰었던 것 같아요.
아, 아우.
다섯 개 진짜 힘드셨겠다.
근데 이제는 불가능한 게 교통체증 때문에 뛰고 싶어도 이게 이동 거리가 이게 길어가지고 하는데 예전에는 좀 짧았어가지고.
그쵸. 맞아요. 그렇겠다.
좀 저는 혼자 그래요. 오시라고. 그럼 그냥 맨날 다시 여기도 있다가 저기도 있다가 그러면 근데 이제 그랑 주변 이 고층에 고층은 한 사백, 오백에서 이 층만 보면 저기 올라가서 서라운딩으로 이제 사방으로 다 보이니까 여기가 엄청 많아요. 그 선생님도 평상시에 태풍 불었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